안녕하세요. 엉빵이에요. 오늘은 작은 방, 내 방에서 할 수 있는 그냥 벽을 잡고 이용하는 힙업 운동입니다. 그냥 다리만 올렸다 내렸다 하면 돼요. 여러분 따라오세요. 엉빵! 엉빵! 이렇게 벽을 잡고 운동할 수 있는 엉덩이 힙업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제 방에 있는 장롱을 잡았습니다. 하나, 이렇게 올리고 다리, 이 다리를 바깥쪽으로 이렇게 뒤로 말고 옆으로, 살짝 옆으로 올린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여기 옆에 있죠. 힙딥이라고 여기가 엉덩이가 이렇게 툭 돌아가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여기가 살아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15번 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그럼 여기가 찌릿찌릿 저리는 것처럼 지오는 것처럼 느껴질 거예요. 여기 근육을 깨워주세요. 그럼 저처럼 엉덩이가 살아난답니다. 쭉쭉쭉쭉 띄워주세요. 스쿼트. 제가 항상 하는 자세, 엉덩이에 힘을 주고 나중에 까치발을 딱 들어주세요. 그러면 빵댕이가 살아나요. 발을 11자로 벌리지 마시고 살짝 팔자 느낌으로 그렇게 해주시면 엉덩이가 살아납니다. 여러분, 엉빵 안녕!